여러분, Hope on the Street 앨범이 왔습니다. 아니, 잭인더박스 뜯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또 호석이가 새로운 앨범을 내줬네요. 우리 효자 다람쥐. 지금 가족들이 다 자고 있어가지고 좀 조용히 해야 되거든요. 얼리 버드 특전이 이 종 중 랜덤이길래 두 세트를 시켰는데 제가 또 중복일까봐 따로 시켰거든요. 우와, 호석이. 진정해, 일단 꺼내. 호석이야, 호석이. 미친 호석아. 호석아. 어, 어떡해. 너무 예쁘잖아. 일단은 어? 다른 거 같다. 다른 거죠 이거? 아, 새끼들이 진짜 몇 대 맞아야 정신 차릴래? 어? 지금 호석이가 예쁘다고 단절하나 본데 다는 맞지? 아 근데 아 너무 예뻐. 어떡해. 볼콕 호석이는 진짜 절대 실망시키지 않는다. 아니 이 새끼들은 진짜 따로 사는 의미가 없게 만들어 항상. 아 근데 너무 예쁘다. <laughs> 앨범깡이 너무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지금 설레요. 사실 그냥 호석이 얼굴 보는 게 너무 설레. <gasps> 흑발 덤모다. 미쳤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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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는데? 여러분 진짜 흑발 덤모는 절대 실망시키지 않는다니까요 진짜로? 이건 제가 영상 끝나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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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엽서 다르다. 다행히 또 이건 엽서가 다른 게 나왔네요. 대망의 앨범. 아 패키지가 너무 예쁜데 설마 이거 잘라야 돼? 아 에바지. 이거 어떻게 잘라. 너무 예뻐. 약간 잡지 같아요 잡지. Hope on the Street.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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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카가 어머 잠깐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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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너무 당황스럽네. 어머 잠깐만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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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다 살다 이런 경우는 어머 어머 이거 잘못 뜯는 순간 내 마음도 같이 뜯기는 거라고. 내가 한번 볼까? 아 나 이거 또 감상하려면 여섯 시간 걸리는데? 전 진짜 호석이의 모든 모습을 사랑하지만 호석이 춤추는 모습이 전 제일 좋아요. <gasps> 와, 미쳤다 이 사진. 전 이렇게 약간 꾸미지 않은 몽한 호석이가 너무 좋아요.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 나 진짜 호석이가 너무 좋다. 근데 이번에 보니까 이거 포카가 물에 녹는 재질이라고 하더라고요. 안 되겠다. 우리 집 당장 단수시켜야겠다. 짠! 이렇게 저의 첫 번째 호본스 앨범깡이 끝났는데요. 지금 앞으로 올 게 한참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 안심하기 이릅니다. 다음 호본스 깡에서 봅시다. 안녕! 이거는 또 무엇이냐. 제가 호석이 컴백했다고 돈을 왕창 썼거든요. 근데 너무 많이 써가지고 내가 어디에 뭘 썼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제가 호석이 팝업 대리구매 맡긴 거예요. 헉, 세상에. 사실 제가 팝업을 갔다 왔는데 제가 팝업을 갈 당시에 아직 월급이 안 들어온 상태였어가지고 돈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급하게 다른 분께 대리구매를 맡겼는데 위버스샵에서 팔고 있더라고요. <laughs> 저는 이렇게 파우치랑 키링을 샀는데 사실 키링은 살 생각 없었는데 가보니까 실물이 너무 예쁜 거예요. 사실 이것도 살 생각 없었는데 그냥 샀어요. 이유는 없어. 오프 뛸 때 안에 포카나 인형 이런 거 넣고 다니면 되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샀습니다. 오, 생각보다 재질이 좋다. 그럼 당연히 비싼데 단단해야지. 제가 오프 뛸 때 잘 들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또 무엇이냐? 저도 몰라요. 아, 이거 그거다. 그 위버스 얼리 버드 특전 중복 떠가지고 교환한 거예요. 어머, 이 닭은 뭐야?
아, 비비큐 포카구나. 아, 귀여워. 약간 마이크 드롭 호석이가 생각나는 그런 포카네요. 짠! 제 호석이 앨범 포카 바인더인데 여기 짜잔! 귀여워. 호본스 마지막 택배깡 시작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초동기간 특전? 이것 때문에 그냥 두 권 시킨 건데 이게 한 개가 이렇게 따로 왔더라고요? 이거는 배송 완료됐다고 떴는데 이게 또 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지 이거 설마 내가 호석이 와이프라고 따로 선물 보내주는 건가 싶었는데 짠! 아, 귀여워. 아니 예? 이게 뜯겨서 왔지? 아... 미개봉으로 소장하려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뭐야. 아, 일단 이건 제가 따로 한번 위법스샵에 문의를 넣어보겠습니다. 아니, 이게 뭐야? 과연 중복일지 아닐지. 근데 뭔가 예감이 안 좋은데. 하나, 둘, 셋! 아니, 이것도 중복에 이거 뜯겨서 주는 거야? 진짜 미치겠다. 아니, 제가 이게 갖고 싶긴 했는데. 아, 호석이 너무 귀여워. 이렇게. 이거 두 개는 제가 따로 양도받은 건데 아니, 마지막 앨범깡은 좀 기분 좋게 하고 싶었는데 이게 뭐야. 이건 사실 호본스랑 관련 있는 포카는 아닌데 짠! 너무 예쁘죠? 이거 아미라운지 호석이 포카인데 아, 되게 싸게 파시길래 그냥 샀어요. <laughs> 이것은 무엇이냐? 또 이것도 볼까요? 이거 덤인 것 같은데. 아, 아, 아 이거 태영이 컴포즈 홀더를 주셨는데 제가 또 컴포즈 알바생이잖아요? <laughs> 집에 많긴 한데 그래도 감사합니다. 또 매장에서 안 보고 이렇게 보니까 되게 새롭네. 요것은 호석이 호본스 럭드 양도받은 거예요. 제가 사운드웨이브는 양도를 안 받고 파스텔랑 엠투유 이렇게 양도를 받았는데 아, 귀여워! 전 사실 이거랑 이거 이렇게 두 개가 너무 갖고 싶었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히히, 호본스 호석이 잔뜩 귀여워. 이렇게 저의 호본스 앨범깡이 전부 끝났는데요. 근데 호석이 너무 귀여워. 아무튼 호석이 얼른 제대하고 나 목 빠지게 기다리고 있으니까 안녕.